어, 뭐 첫 경기 개막전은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또 저희 선수들이 준비한 대로 잘 해준 것 같고 결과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좀 좋은 모습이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.
어린 선수들이라 조금 걱정은 했었는데 그래도 걱정과는 달리 준비한 게 좀 잘 나왔던 것 같고 사실 뭐 한두 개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또 잘 준비해서 또 다, 다음 경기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, 원래 좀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어, 선수들이 어리고 이제 당황할까 봐 좀, 음, 차분히 차분히라는 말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제가.
아무래도 뭐 수빈이나 상미 선수도 잘하지만 언니가 이제 가져가는 범위도 넓고 또 수비도 잘 되고 이러다 보니까 리시브할 때도 옆에 있으면 굉장히 마음이 편해요. 어, 뭐 첫 경기는 아쉽게 졌지만 다음 경기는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잘 준비해서 다음에 또 이렇게 저도 쉽게 지지 않고 꼭 이제 이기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 귀여운데?
손들고.